마라나타 스톤장수 박과장입니다. 지금 나 임장지는 전북특별자치도 익산시 팔봉동 304-15번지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해당 본건은 매디하우스 제1동 101호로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물건번호 2023-03020-001. 매디하우스는 4층 건물에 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이고요. 101호 면적은 건물 83.69제곱미터, 대지는 76.153제곱미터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이 1억 4,500만원, 최저 입찰가는 906만 3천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도로 전면은 세로면 보립니다. 주차 대수는 총 7대가 주차가 가능하지만 앞에 보이시는 토지로 지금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현황입니다. 해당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7년 2월 22일입니다. 지금 현황 임차인을 만나지 못한 상황이지만 101호 우편물을 보니 국민건강보험 조유성이라는 우편물이 확인을 하였습니다. 우편물이고요. 우편함에 조유성 우편물을 확인을 한 상황이고요. 자동도어 경비 시스템으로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시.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현관 들어오자마자 바로 본건 101호가 보이고요. 101호 앞에 자전거하고 생활 흔적들이 보이고 있는 현황이고요. 유성이라고 이렇게 현관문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한 개가 존재하여 있고요. CCTV도 잘 작동이 되어 있습니다. 샤시 상태는 보통인 편이고요. 밖에서 본 결과 지금 세탁물이 걸려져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거주는 하고 있어 보입니다. 본건 주위에는 아파트 단지, 다세대 빌라, 마트 등으로 혼자한 지역입니다. 저 해당 PH 정확한 시세는 주변 부동산에 가갖고 보고서에 올려드리겠습니다.